정부가 육일칠 칠일공 부동산 대책에 이어 팔사 공급 대책 등 끊임없는 부동산 대책을 내놓고 있다. 그 사이 임대차 삼 법과 취득세, 보유세, 양도소득세를 대폭 올리는 내용의 법안도 모두 국회의 문턱을 넘었다. 부동산 시장의 공급 확대와 투기 세력 옥죄기란 투트랙 대응이 본격화된 것이다. 고강도 세제 개편으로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바뀔지 이목이 쏠린다. 그럼에도 과연 부동산 불패 신화는 이어질까?
단기적으로는 매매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매매 시장에 영향을 미치면서 동시에 임대시장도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즉, 임대시장의 매물은 전세든 월세든 결국은 집을 여러 개 가진, 즉 실거주하지 않는 주택들이 나오는 것인데, 지금의 부동산 규제에 세제 규제가 추가되면서 궁극적인 목적은 다주택자들에게 매물을 내놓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점차 가속화되면 임대시장의 매물도 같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부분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정부가 주장하는 국민 일 퍼센트 수준의 다주택자들이 불과 오 년 전, 십 년 전에는 이런 규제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에 대부분이 서울에 위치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런 규제가 서울을 집중적으로 보는 규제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내용이 그렇게 정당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정책으로 가장 수혜를 보는 쪽은 아무래도 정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정부 입장에서는 우리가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적어도 이렇게 노력을 했다는 걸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해를 보는 사람은 결국 어, 무주택 임차인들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금을 올리든 뭘 올리든지 간에 결국에는 임대인들이 그 상승분을 임차인에게 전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은 최종적인 피해자는 임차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임대차 삼 법의 내용 자체를 떠나서 해당 법안 자체가 너무 급하게 단계 추진됐습니다. 그렇게 되는 바람에 임대인도 임차인도 행정당국도 정확하게 내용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겁니다. 시장 예상도 힘들고요. 따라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임대차 삼 법의 혼란은 너무 급격한 법안 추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임대차 삼 법의 초기 혼란은 불가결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법안 자체가 급하게 추진되면서 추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이 정립이 안 되고 해결이 안 된 상태에서 발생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단기적인 임대시장의 안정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계약갱신 청구권의 효력이 끝나는 시점에 전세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년마다 오르는 전세가격의 상승을 사 년으로 이연시킨 것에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법인과 다주택자 입장은 비슷합니다. 종부세도 올리고 보유세도 올리고 결국 세금을 더 부과함으로써 가지고 있는 주택수를 줄이겠다는 거죠. 따라서 법인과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임대사업을 지속할 요인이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집이 없기 때문에 임대를 살아야 되는데 임대시장의 매물이 줄어든다는 거죠. 따라서 이런 부분 때문에 결국에는 무주택자가 받는 피해도 적지 않다는 점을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요. 현재로서는 종부세보다 양도세가 더 큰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내년 유월까지 다주택자들이 집을 처분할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종부세가 일 년에 얼마가 적용된다는 얘기는 일 년에 얼마씩 이 년, 삼 년, 사 년 동안 장기적으로 나눠서 나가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양도세는 매도 시점에 한 번에 나가는 목돈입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을 감안하면 어, 당장의 큰 손실과 꾸준하지만 장기적인 손실 가운데서 하나를 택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한 상황에서는 당연하게도 당장의 손실보다 꾸준한 장기적인 손실을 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다주택자들이 내년 유월을 기점으로 해서 주택 매도에 나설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향후로도 부동산 가격은 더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람들이 보는 것은 부동산 시장을 규제하기 위한 정부의 규제만을 보고 있는데, 그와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것이 갖가지 개발 사업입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광역교통망 사업, 지역균등 개발 같은 것이 다, 아, 특히 최근에는 어, 민자유치까지 들어갔죠. 이런 것들이 전부 결과적으로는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가져오는 요인입니다. 따라서 향후로도 이런, 이런 사업들이 중단되지 않는 이상은 부동산 가격의 상승은 필연적입니다.